네, 지방의회 연구 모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모 지방의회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광역의회 사례인데요. 의원 모임 운영, 구성 이런 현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의원 연구 모임은 지방자치단체 발전을 위해서 정책 연구를 하고 또 수준 높은 정책의회를 만들자라는 그러한 이념하에 그러한 목적으로 지방의회 의원들이 몇 분이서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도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작년도에 모 지방의회에서는 열다섯 개의 연구 모임이 있었는데요. 열네 개는 그동안 계속 꾸준히 와 있었고 작년도에 하나가 더 늘었던 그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열네 개의 모임은 기존의 연구 모임으로 심의 의결돼서 등록이 돼서 계속 운영했던 그러한 모임입니다. 연구 모임은 보통 의원님들 세 명 이상의 의원과 대학 교수, 전문가 모임을 구성을 합니다. 어, 지방의회 사례에 따라 좀 다르지만 어떤 의회는 네 명으로 구성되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좀 더 많아서 열 명, 이십 명까지 이렇게 어, 구성해서 운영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땡땡 지방자치단체의 제대로 된 연구 교육 모임이라는 그런 모임인데요. 그런 모임 같은 경우에는 창립총회, 세미나, 현장 방문 이런 부분들을 추진을 했는데 거의 운영 실적이 미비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 모임도 마찬가지예요. 총 이십사 회의 토론회, 간담회, 현지 방문 활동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연구 모임의 전체 평균 일 점 팔 회 정도 된다. 그래서 예산 같은 경우에는 약 오천만 원 중에서 천팔백칠십만 원, 그래서 삼십칠 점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집행을 해서 굉장히 낮은 집행률을 보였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 모임을 어떻게 개선을 해볼까라는 부분으로 많은 연구를 했는데요. 연구 모임에 등록은 됐지만 오히려 참여하는 사람들 그리고 연구에 관련된 예산이 줄어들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연구 모임의 좀 더 효율적인 운영, 또 모임의 내실화를 기할 수 있도록 연구 모임 예산을 충분히 확보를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 연구 그 전년도에 연구비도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다시 또 차기 연도에 연구비 예산을 확대한다는 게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좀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연구 모임 활동들, 대부분의 활동들이 간담회에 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땡땡 지방자치단체 정부 투자 관리 강화를 위한 연구 모임 같은 경우에는 현지 활동, 현지 활동을 한 두 번 정도 어, 했고, 또 다른 연구 모임, 예를 들면 땡땡 도시재생 연구 모임 같은 경우에, 경우에는 거의 실적이 없었던 그러한 사례도 있습니다. 의원 정책개발비, 이것도 거의 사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연구 용역 추진을 위해서 연구 모임으로 등록한 연구 단체에 대해서 연구 활동비 내역으로 연구 활동 지원비를 주겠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예산 집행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예를 들면 오천만 원의 의회 공통 운영 경비 중에서 실집행액은 천팔백만 원, 그래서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 잔액은 뭐 삼천백만 원 남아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산액 대비 집행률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굉장히 낮은 그런 편에 속합니다. 이게 다른 연구 모임들도 거의 비슷하고, 어, 물론 이게 이제 연말에 가서 많이 예산이 소진되겠지만 이름만 걸쳐놓고 있는 그런 연구 모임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땡땡 지방자치단체 재정투자 관리 강화를 위한 연구 모임, 또 상가 브랜드화를 통한 활성화 연구 모임, 또 가족 친화 환경 조성 방안 마련을 위한 정책 연구 모임, 지방자치단체 남북 협력 활성화를 위한 연구 모임, 문화가 살아있는 땡땡 지방자치단체 도시재생 연구 모임, 이렇게 굉장히 많은 연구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연구 활동이 좀 저조한데요. 이러한 연구 활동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의원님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활성화시키고, 또 연구 모임 예산 편성 시에 추가 예산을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그리고 연구 모임 활동 결과 최종 보고 및 연구 결과물을 어떤 형식으로 공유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참 앞으로 대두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선진사회정책연구원에 연구 용역을 맡기시고 우리 연구원과 의원님 그리고 전문가들이 함께 연구 과제에 대해서 토론하고 개선 방안을 마련해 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우리 연구원에 문의하시면 연구 모임 활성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의미 있는 연구 모임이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